Hi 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레진으로 메론소다 보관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이 몰드를 진짜 넘쳐나는 글리터들을 조금 수습하기 위해서 보관함 몰드를 찾아봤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더라고요. 그래도 실생활에 작은 소품들을 보관하기에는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세 가지의 몰드가 세 개로 세트예요. 칸막이가 없는 이런 모양이고요. 칸막이가 있는 모양입니다. 마지막은 요건 뚜껑. 그리고 이렇게 별도 구성으로 아크릴봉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아크릴봉은 보관함을 최대 사 단까지 제작할 수 있어요. 사 단보다 작게 사용하실 분은 그냥 잘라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몰드가 육각형이라서 좀 세련된 디자인이 잘 어울리긴 하는데 저는 메론소다에 꽂혀가지고 메론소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과감하게 중점도 이액형 레진을 사용해서 대용량을 제작해줄 예정입니다. 왜냐면은 메론소다가 탄산이잖아요. 그래서 그 기포가 탄산의 디자인으로 보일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저점도보다 중점도 레진이 기포가 생길 확률이 조금 더 높거든요. 기포를 많이 만들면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색깔 필요 없고 초록색만 넣어주시면은 충분히 메론소다의 색깔이 나옵니다. 이 초록색이 탁한 초록색이 아니라 반투명한 초록색이거든요. 초록색 글리터도 넣어주고 몰드에 다 부어줍니다. 저는 참고로 한 번에 네 개 칸을 만들기 위해서 몰드 두 세트, 총 네 개의 몰드를 한 번에 제작해줬어요. 만약에 한 세트만 있으시면 두 번 제작하시면 되겠죠? 뚜껑의 하얀 크림 부분도 제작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그 메론소다 위에 올라가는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라서 살짝 아이보리 색깔이긴 한데 그냥 하얀색 점토를 사용해서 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딸기 파츠는 제가 잘못 사서 엄청나게 큰 딸기 파츠인데 여기에 딱 크기가 맞을 것 같아서 한번 꽂아주겠습니다. 체리 모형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체리 모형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빨대를 점토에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진짜 메론소다 아이스크림에 꽂힌 것처럼 이 상태로 점토가 수분기 없이 마를 때까지 이, 삼 일 정도 말려주세요. 자, 이제 신나는 디몰딩 시간입니다. 기포가 많이 생기길 바랬는데 기포가 거의 안 생겼어요. 오, 색깔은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청량한 초록색이 잘 나왔습니다. 오! 우와! 대박. 살짝 기포가 생기긴 했어요. 본격 기포가 생기길 바라는 순간. 옆면에 생긴 기포는 생각보다 자잘자잘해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색깔이 일단 매우 예쁩니다. 그냥 민자도 한번 타령해보죠. 요것도 아주 예쁜 색깔로 완성되었습니다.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빠르게 타령해줄게요. 여기도 생각보다 기포는 많이 안 생겼지만 글리터랑 같이 짱 예쁩니다. 마치 삼 단 도시락 통처럼 위에 올라가는 크림 하양색. 짠! 오, 뭐 그냥 하양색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얘는 그냥 뚜껑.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다 완전히 굳었고요. 이, 삼 일 정도 말려준 것 같아요. 이 아크릴 봉을 기둥으로 세워주기만 하면 끝이 납니다. 매우 간단하죠? 이렇게. 근데 이 아크릴봉 크기가 사 단을 하려면은 요렇게 뚜껑 없이 제작했을 때 딱 맞는 크기고, 뚜껑까지 하려면은 이렇게 밑에 부분이 살짝 남아야 돼요. 그래도 밑에 부분 고정은 되니까. 그리고 얘를 이렇게 막아줘야 되는데 유브이 레진으로 한번 막아볼게요. 이렇게 중전도 유브이 레진을 살짝 뿌려서 넓게 펴주시고 아크릴봉을 위에다가 댄 다음에 고정이 완료되었어요. 끼워주면 짠! 오, 생각보다 되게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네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도 할 수 있고, 저는 이제 이 밑부분은 굳이 고정을 안 해줬거든요. 혹시 제가 이거를 뭐 교체를 하고 싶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근데도 사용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어요. 밑에 칸을 이렇게 들고 옮기면 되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뭐 밑에까지 아예 고정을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마지막 바닥이랑 이 부분을 아예 유브이 레진이나 순간 접착제로 고정을 해주시면은 이 밑에 바닥이랑 기둥이 고정되면서 이 가운데 애들은 움직일 수 있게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을 메론소다에 정점을 찍어주겠습니다. 아, 이게 체리여야 되는데 그게 참 아쉽네요. 체리 모형을 살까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순간 접착제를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글루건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글루건으로 하면은 완벽한 고정은 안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순간 접착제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괜찮게 고정하는 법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정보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 짠! 여러분, 이렇게 메론소다 보관함이 완성되었습니다. 후!
이게 나름 이렇게 손잡이가 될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넓은 칸은 소품이나 이런 마스킹 테이프 이런 거를 넣어둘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칸으로 나눈 거는 액세서리 보관하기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전에 만들었던 비즈 반지들 칸에는 넣어두었습니다. 그렇게 메론소다 같지는 않지만 이 청량한 녹색과 빨간색의 조화는 늘 사랑 아닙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체리를 했어야 됐어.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